소개할 구월 국내 추천 여행지는 가을이 되면 나들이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 국내 꽃무릇 명소 세 군데입니다. 제일 먼저 소개드릴 여행지는 고창 선운사입니다. 국내 최고의 꽃무릇 명소답게 붉은 융단이 넓게 고루 깔려 있습니다. 국내 꽃무릇 삼 대 명소 중 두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영광 불갑사입니다. 탐방로인 꽃무릇 군락지 살길에는 사진 찍기 좋은 곳이고요. 붉은 꽃무릇이 지천으로 피어나 있어 환상적입니다. 사찰 주변에도 붉은 꽃무릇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냅니다. 꽃무릇 삼 대 명소 중 하나인 함평에 위치한 용천사입니다. 용천사는 사찰 인근과 내부에 꽃무릇이 많이 식재되어 있죠. 꽃무릇과 함께 사찰 건물 옆에서 찍으면 멋진 사진을 얻을 수 있어요. 다음 구월 추천 여행지는 천년고찰 직지사 꽃무릇을 소개하겠습니다. 선홍빛 꽃무릇이 사찰 입구부터 만세교까지 양쪽으로 산책로가 이어져 방문객들에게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합니다. 다음은 꽃무릇 오 대 명소 중 다섯 번째입니다. 푸른 소나무 숲 아래 붉게 물든 꽃무릇이 아름다운 대왕암공원입니다. 구월에서 시월 초에는 붉은색 꽃무릇이 공원 전체에 깔려있어 가을 분위기를 자아냅니다.